시작하세요.
잠깐만. <laughs> 똥찌렁 똥찌렁.
타이밍이 똥띠롱 똥띠롱.
아, 정말. 네, 관람 중에는 문모드 부탁드릴게요. 저희 노래 Lonely Winter. 저희 노래 Lonely Winter 들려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연말 같이 보낼 수 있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The winter is a lonely day. 바람이 차가워. 걱정하지 마, 이곳은 따뜻해. 오는 주말에 뭐해? 곧 크리스마스 holiday. 양초 하나 두고 함께 있어줄래? 까맣고 하얀 겨울이 오면 이 노래 들어요. Someday the flower will bloom in the dark. 따뜻한 차 함께 어때? 까맣고 하얀 겨울이 오면 이 노래 들어요. Someday the flower will bloom in the dark. 따뜻한 차 함께. 창밖이 하얗게 물드네요. 아득하고 조용한 이 밤. 언젠가 모든 게 사라져도 진심이죠. 이 순간은 영원해.
자, 저희 MINDU 밴드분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기타의 박태진, 그리고 베이스의 양영호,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럼의 황요나. 마지막으로 저희 마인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